뭐야? 월요일 저녁 먹부림은 어, 불닭게티 해 먹을 거예요. 그래서 불닭이랑 짜파게티 이렇게 해가지고 불닭게티를 먹고, 그런 다음에 이 그 닭가슴살 소시지를 이렇게 한번 먹어보려고요. 날씨가 매우 더운데 어, 이상하게 오늘은 약간 불닭게티가 땡기네. 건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먹고 싶었던 불닭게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불닭 소스를 하나 다 넣고 치즈를 안 넣을 것 같아요. 이게 저는 까르보, 까르보 뭐지 이거? 까르보 불닭인데 그래서 치즈가 있는데 치즈는 안 넣고 그냥 그 불닭 소스랑 그 짜파게티 그 짜장가루? 그것만 이렇게 섞어서 그냥 먹으려고요. 치즈까지 들어가면 너무 느끼할 것 같아서 오늘은 좀 약간 매콤한 게 땡겨가지고 이렇게 먹을 것 같습니다. 불 끄고 올리브 주고 아. 완성했습니다. 지금 너무 덥거든요. 진짜 오늘 하루 종일 너무 더웠어요. 음료는 요거 이제 그 같이 일하는 약대생이 요거를 선물을 줬는데 Eden Orchards 거라고 체리 블루베리 맛이에요. 그래서 이 주스를 그냥 얼음물에다가 그냥 타가지고 어 그냥 마시는 건데 뭐 달지도 않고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거. 그래서 그냥 뭐 일 대일 비율로 섞어서 이렇게 주스랑 거기다가 이제 얼음을 좀 넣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아, 먹어봐야겠어. 제가 요즘에 넷플릭스로 셀링 선셋 어, 지금 요즘 보고 있는데 완전 달리고 있어요. 아껴서 보려다가 어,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래서 셀링, 셀링 선셋 보면서 지금 거의 막바지거든요. 지금 구 화예요. 십 화까지 있는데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이제 저녁을 먹으려고요.
음, 아침에 먹다 남은 동그랑땡이 좀 남은 것 같아서 요거 좀 부쳐 먹으려고요. 아, 뜨거.
Like they don't really seem to either want to apologize, but I cannot keep harping.
지금 출근 전에 잠깐 카페 가서 어, 커피 테이크아웃하고 그리고 이제 어, 출근하려고요. 음. Hello, morning. Can I please grab a decaf uh, latte, but with oat milk? Is that alright? Thank you. Yeah, thank you. 아, 저 공작새 또 왔어. 어, 보여요, 여러분? 어. 아, 몇 마리야? 어, 너무 싫어. 네, 여러분, 그래서 저 지금 커피 테이크아웃 했고요. 요거 regular size oat milk decaf latte가 오 불 육십이었어요. 엄청 비싸요. decaf 되면은 또 차지하는 것 같고, 그리고 oat milk라서 또 비싸지고, 제가 지금 몸이 조금 안 좋아져가지고 한 몇 달 전에도 또 이런 일이 있었는데, 예, 좀 안 좋아져서 당분간은 카페인 안 마시고 술 안 마시고 그리고 탄산음료 안 마시려고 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한번 실천해 보려고 하는데 쉽지는 않을 거예요. 제가 지-, 커피 진짜 좋아하거든요. 커피 좋아하고 콕제로도 좋아하고 어, 그러는데 술도 그냥 간간히 마시고 그런데 이제 그런 거 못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일단은 뭐 한 달 정도 그렇게 해보고 경과가 좋아지면은 어, 조금씩 다시 이제 커피를 마시던지 뭐 그럴 것 같은데 어, 당분간은 아예 그냥 먹지 않으려고요. 그래서 이제 대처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뭐야? 아, 또 있어?